안녕하세요. 대중아트컴퍼니 대표 장혜선입니다. 저희 대중아트컴퍼니는요, 2018년도에 공연 예술가들이 모여서 준비를 해가지고 2019년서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저희 대중아트컴퍼니는요, 대중과 함께 호흡하고 다양한 예술문화 활동을 서비스를 제공해서 인천 서구민들에게 문화예술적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싶습니다. 인천 서구의 문화 콘텐츠를 개발해서 다양한 순수 창작 공연을 신체 움직임을 활용한 다양한 내용으로 보여주는 전문 예술 공연단입니다. 그리고 작년서부터 저희가 가족 공연 시리즈를 했는데요. 이풍진 세상에 부모님 전상서, 웃어요 엄마 등을 비롯하여 가족의 따뜻한 사랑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올해는 저희가 이제 엄마를 찾습니다 공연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중아트컴퍼니는 연극뿐만이 아니라 미술, 음악, 사진 등 예술가들이 여기서 활동할 수 있는 플랫폼 역할을 담당하고 싶고요. 지역민들에게는 고단하고 딱딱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 이제 공연 예술과 함께 함으로써 힐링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 2021년도 저희 계획은 일단 가족 시리즈 공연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대중아트홀을 지금 작년에 준비해서 작년서부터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보다 많은 지역민들이 참여하고 동아리 활동도 활성화시켜서 지역민들과 예술가들이 같이 만나서 지역민들에게는 예술적인 욕구를 충족시켜주고요. 예술적인 이제 주체가 되게끔 저희 예술가들이 도와주고, 예술가들에게는 여기서 계속 역량 강화와 창작 활동이 이루어지는 그런 공간이 되게 하고 싶고요. 그리고 요즘 이제 팬데믹 시대에 환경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화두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천 서구가 특히 클린 서구에 대해서 많이 이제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어서 저희 대중아트 컴퍼니도 환경 문제에 대해서 사회적인 이제 인식을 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예술가들이 사회 문제에 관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올해는 좀 공부를 하고 같이 예술 활동으로 그거를 승화시키는 작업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히 인천 서구의 문화적 콘텐츠를 개발해서 2021년도에 또 저희가 잘하는 무예 활극, 역사극 이런 거를 만들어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감사합니다.